보통 우리가 아침에 시간이 없어요. 그렇다 보니까 아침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걸 찾는 경우들이 많아요. 시리얼, 이제 음료에 빵 같은 것들. 근데 라면은 정말 시간도 많이 걸리는데 <laughs> 근데 사실 신기한데 이런 것들은 안 먹는 게 더 나아요. 왜냐면 아침에는 기본적으로 혈당 반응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보통 시리얼이나 음료나 이런 것들, 빵 같은 것들이 굉장히 혈당 자극을 세게 주는 거고요. 아침을 먹고 나서 지금 현대인들의 행태가 밭으로 일하러 안 나가잖아요. 그쵸? 안 나가잖아요. 우리는 다 앉아서 출근을 하고 직장 출근해가지고 또 앉아있잖아요. 그러니까 활동량이 아침에 생각보다 적어요. 우리가. 이 올라가는 혈당을 처리해주는 곳이 없어요. 인슐린 굉장히 많이 분비돼서 지방으로 저장되고 한 두세 시간 지나면 혈당이 오히려 아침에 일어났을 때보다 더 떨어지는 이런 상대적 저혈당도 좀 생겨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짜증이 나죠. 내 주변에 뭔가 내가 물 수 있을 만한 사람이 있다. 그러면은 약간 이게 사냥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공격성이 올라가요. 그리고 막 탕비실 돌아다니게 되고.